명태균 대표가 지금 현재 모든 언론을 상대로 단독 인터뷰를 하고 언론사마다 기사를 쓰는 게 예외 없이 특종, 단독 기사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언론 접촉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 다급해서 그렇느냐, 아니면 홀로 전투하더라도 충분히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느냐. 반대쪽에서는 오늘 들어왔던 제보도 있지만 강혜경 씨가 내일 모레 국회에서 국정감사 증인으로 나가서 뭔가 얘기를 할 것이고, 또 미래한국연구소의 소장으로 있는 김땡땡 소장도 곧 본인이 직접 나와서 어떤 숨겨진 진실이 있는지 밝히겠다고 하는 마당입니다. 자, 이런 상황을 봤을 때 왜 명태균은 이렇게 적극적으로 언론과 지금 접촉을 하고 있느냐, 이 부분 어떻게 보십니까?
명태균 씨 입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나 건드리지 말라고가 가장 주된 메시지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강혜경 씨와의 관계에서도 이게 만약 뭐 지금 당장은 아니더라도 이제 수사가 될 텐데 수사가 될 때 내가 아니라 나쁜 짓을 한 건 저쪽이야. 내가 범죄자가 아니라 저쪽이 범죄자야. 라는 얘기를 하면서 일종의 폭탄 돌리기 같은 걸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전체 판은 명태균 씨가 바라는 판은 나를 건드리지 말라고 윤석열 검찰에게 정확히 이야기하는 판인 것 같고요. 그런데 아주 정교한 시나리오를 가지고 움직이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기자들이 오면 뭐 또 한마디 해주고 전화하면 뭐 한마디 해주고 이런 건데요. 이게요, 흐름이 있고 전체 판이 있으니까 명태균 씨가 원하는 판은 있는 거고 우리가 시민으로서 대한민국의 주인으로서 봐야 될 판은 또 별개의 판이 있는데 그게 사실은 이번 명태균 사태의 핵심인데 그건 뭐냐면 우리 국민들하고 상관없이 개발 사업이 몇몇 사람들의 농간으로 이렇게 할 수도 있다. 그 다음에 우리의 유권자로서의 선택이라는 게 이렇게 왜곡될 수도 있다. 또 여론조사라는 게 여론조사가 아니라 조작으로 갈 수도 있다라는, 그러니까 대한민국 정치에서 굉장히 중요한 대형 이벤트가 진행될 때마다 국민의 뜻과 관계없는 조작질이 진행되고 있다는 걸 확인한 게 전 중요한 성과인 것 같고요. 이거는 전부 하나같이 다 수사선상에 올려놓고 명명백백하게 사실관계를 다퉈야 한다고 봅니다.
자, 채널A 단독 보도는 명태균 씨가 윤석열 대통령 첫 TV 토론 전에 새벽에 전화를 직접 했다. 그리고 취조 많이 해보셨는데 취조하고 수사를 간다는 마음으로 가시면 누가 거짓말하고 참말을 하고 내 편인지 너 편인지 알 수 있다고 조언했다고 말했습니다. 자, 그리고 대통령 들어갈 때 내 얘기했지 하의원 하나 해줄 것 같아요. 뭐 이런 이야기도 지금 하태경 측에 연락해서 미리 기획했다. 윤석열 대통령 첫 TV 토론, 자, MBC 단독 보도하고 있고요. 오늘 또 단독 보도는 김종인, 명태균, 오세훈 후원자 별장서 만났다, 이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김 전 위원장은 명 씨와의 통화 이후 별장을 방문했고 김 씨와 함께 10분가량 머물렀다. 동석한 별장 주인 김 씨는 자, 우리 집에 차 한잔 했다. 자, 이러면서 결국 서울시장 경선 이전에, 서울시장 선출 이전에 명태균 씨를 더 이상 만나지 않았다라고 했는데 김종인 위원장도 그 뒤에 만났다는 저런 사진이 이제 나왔습니다. 자, 2021년 4월 25일이죠. 4월 7일 날 서울시장 선거가 끝이 났거든요. 그런데 김종인 비대위원장님과 제주 휴가 중, 그리고 저 제주 휴가 중이라는 저 공간이 조금 전에 거론됐던 김 씨의 별장입니다.
그 김 씨라는 사람이 오세훈 시장과 특별한 관계에 있다는 거죠?
특별한 관계, 뭐 굉장히 친밀한 후원자로 알려져 있고요.
네.
그 후원이라는 것이 금전적 후원이나 이런 것은 아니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아마 그 김 회장님도 이 방송을 보고 계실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까 나왔던 우리 사진이 있었지 않습니까?
네.
명태균 씨가 2023년 4월 전후에 저 자리에 가서 회식을 했지 않습니까? 저 자리에도 조금 전에 얘기했던 오세훈 시장의 후원자로 알려진 김모 회장이 함께 동석했다. 이 사실은 제가 확인을 했습니다. 그 연관성에 대해서는 제가 잘 모르겠는데 어찌됐든 명태균 씨가 갖고 있는 인맥이나 그리고 지금 활동의 폭이나 이런 것들이 정말로 전방위다. 김종인 위원장도 불러서 김 회장이 소유하고 있는 서귀포의 별장도 같이 가고 오세훈 시장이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내 앞에서 울었다고 하니까 그게
네 번 울었다고 그랬죠.
네.
뭐 울었다고 했는데 운 건 아니고 뭐 질질 뭐 어떻게 했다 뭐 이런 말을 하면서 지금 오세훈 시장도 격앙돼 있다고 하고요. 또 저기서 나오고 있는 저 김 회장이라는 분도 명태균 씨가 이렇게 사람을 난도질 한다고 하면서 강력하게 성토를 하고 있고요. 여러 얘기들이 지금 이제 나오고 있어서 도대체 명의 활동 범위는 얼마만큼이냐, 또 얼마나 많은 말을 해왔길래 이렇게 분란이 생기느냐, 뭐 이런 얘기를 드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예, 뭐 제가 볼 때는 지금 명태균 씨의 한마디 한마디마다 소위 공격당하는 사람들이 야, 그 말이 되는 얘기야? 현명한 얘기를 하면서 싸우는 게 아니라 그냥 그 얘기를 하면 그대로 그것을 수용하는. 맨 처음에 이제 김재원 최고가 한마디 했다가 그다음부터 이제 깨갱하는 상황이 벌어졌었고, 또 정진석 비서실장이 자기가 전화했는데 전화 안 받는다고 문자 보내면서 밖에 묶인 개라는 얘기를 할 정도의 상황이라면, 저는 명태균 씨가 가지고 있는 자기의 내용물은 실체가 있다고 볼 수밖에 없는 거다. 좀 그래서 지금 나오는 내용들을 보면 저는 뒤에서 지금 용산과 딜을 하고 있나 이런 생각이 많이 드는 거예요. 이분과 관련해서. 이유가 지금 계속 나오는 얘기가 친오빠라고 본인이 얘기했잖아요. 골탕 먹이는 거야 라고 명태균 씨가 맨 처음에는 그 오빠가 대통령인 것처럼 얘기를 했다가 조금 있다가는 골탕 먹인 거야, 친오빠야 라고 얘기했다가 계속 격가지인 김종인 씨 이런 내용들이 막 흘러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슈를 그쪽 다른 데로 지금 보내고 있으면서 실질적으로는 소위 용산 또는 대통령 내외와 어떤 형태든지 딜을 하면서 자신의 사법적 리스크를 벗어나려고 하는 것이 아닌가라고 추정이 되는 거예요. 지금 뉴스가 이상한 데로 지금 막 날아다니고 있잖아요. 지금 상황을 보게 되면 핵심적 내용은 소위 여론조사와 관련돼서 불법적인 여론조사로 대통령 내외가 소위 정치자금을 부정하게 수수한 것 아니냐, 공천에 개입한 것 아니냐.
그렇죠.
근데 이런 논리가 지금 다, 이런 논쟁은 다 사라져버린 상황이란 말이에요. 전 그렇다면 모종의 또 전화도 왔다는 얘기를 명태균 씨가 한 적이 있었기 때문에 용산인지 아닌지 알 수 없습니다만, 그래서 지금 나오는 내용들은 시선을 돌리기 위한 것이라고 판단되기 때문에 저희가 이 부분들에 대해서는 좀 명확하게 쳐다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 문제 핵심을 정확히 짚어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매우 중요한 지적이고요.
네.
중심의 중심의 중심은 누구냐? 김건희 여사다.
그렇죠.
이렇게 가고 있는 팩트를 절대 놓쳐서는 되지 않는다.
아니, 시작 자체가 대통령 부인 김건희 씨의 공천 개입이 시작이었고요.
네.
네, 그러니까 국정농단이 어느 정도 범위에서 어떻게 진행됐는지 그것에 대해서 중요한 열쇠를 가지고 있는 사람인데, 전 서글픈 게, 자, 명태균 씨와 연루됐던 정치인들이 쭉 나옵니다. 지금 윤석열 대통령 부부가 있고요. 또 김종인 위원장이 있고 이준석 대표, 뭐 홍준표 대구시장, 그다음에 5선을 자랑하는 김영선 전 의원까지, 뭐 김재원, 뭐 이런 사람들, 하태경 이런 사람들만이 아니라, 근데 번번이 다 나가 떨어져요. 난 모른다. 나 그런 사람 그 다음에 안철수 씨 너무 재밌지 않습니까? 라디오 나와가지고 나는 명태균은 모르고 앞에 두 글자 명태는 알아요. 이렇게 장난쳤다가 그냥 꼬리 내려버리고. 그러니까 대통령이 될 뻔한 사람들, 그죠? 또 대통령 꿈을 꾸는 사람들, 지금도 여전히 유력 후보라고 하는 사람들이 이 사람이 거강꾼인지 정말 선거 전문가인지 모르지만 이 사람의 말 몇 마디 앞에서 꼬리를 내리고 정말 국민들 보기에 부끄러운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것, 야, 이거야말로 뭐 전체 정치는 아닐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만 국민의힘 사람들, 그쪽에 모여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허무맹랑한지를 보여주는 것 같고요. 좀 서글프기까지 합니다.
스픽스는 말하는 언론입니다. 대세는 유튜브, 그중에서 스픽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여러분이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가 여러분을 사랑하는 네 가지 방법입니다.